주민생활정치연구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한동훈 공소 취소 발언 여파, 나경원 아직 검사인 듯 원희룡 동지 만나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정치인의 목적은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상황과 문제를 고려하여 국가 또는 지역의 발전과 민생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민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구의원, 시의원, 국회의원, 구청장, 시장들이 위와 같은 정치인의 목적을 제대로 실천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오늘은 폭로만 하다 끝난 사상 최악의 국민의힘당 전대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십팔 일 밤 케이비에스가 생중계한 국민의힘 당대표 선거 오 차 방송 토론회에서 후보들은 패스트트랙 사건의 공소 취소 논란과 관련해 설전을 이어갔다. 국민의힘 칠이삼 당대표 선거 방송 토론회가 십구 일 끝났다. 여당의 총선 참패 후 치르는 당대표 선거인데다 나경원, 원희룡, 윤상현, 한동훈 등 국민의힘 빅샷들이 출마해 토론회는 눈길을 끌었다. 하지만 총 육 차례 열린 이번 당대표 후보 토론회는 김건희 여사 문자 논란으로 시작해 나경원 후보 청탁 논란으로 끝났다. 국민의힘은 비전정책 경쟁의 장을 만들겠다며 과거 당대표 경선 때보다 방송 토론 횟수를 늘렸지만 후보들은 토론 때마다 상호 폭로전과 네거티브 난타전을 벌였다. 여권에서는 후보들이 서로 공격하는 과정에서 야당의 여권 공세거리만 만들어낸 최악의 당대표 경선이란 말이 나왔다. 이날 열린 육 차 토론회에서도 비방전이 이어졌다. 원희룡 후보는 한동훈 후보를 향해 대통령도 사람인데 대화를 폭로하는 당대표와 함께 중요한 얘기를 믿고 할 수 있겠느냐고 했다. 한 후보가 지난 십칠 일 사 차 토론 때 나경원 후보에게 저에게 본인의 패스트트랙 사건 공소를 취소해달라고 부탁한 적 있죠? 라고 한 발언을 다시 꺼낸 것이다. 그러자 한 후보는 원 후보는 저와 영부인 사이에 있었던 문자를 왜 폭로했나라고 맞받았다. 십이 차 토론 때 쟁점이 된 김 여사 문자를 폭로한 주체가 원 후보 측 아니냐고 역공한 것이다. 이날 토론이 끝나자 국민의힘에서는 토론 내내 폭로와 네거티브가 난무하면서 암울한 리더십 경쟁만 보여줬다는 평가가 나왔다. 국민의힘 관계자는 후보들이 비전을 전파할 기회를 만들자는 차원에서 토론 횟수를 늘렸는데 이런 식이 될 줄 알았으면 줄이는 게 나았을 것이라고 했다. 후보들은 충청권 합동연설회에서 일부 지지자가 폭력 사태를 빚은 다음 날 십육 일 삼 차 토론회에서도 한 후보가 장관 시절 여론 조성팀을 운영했다는 미확인 의혹을 두고 설전을 벌였다. 토론회에서 정작 정책은 제대로 다뤄지지 않았다. 주도권 토론 때 경쟁 후보를 공격하는데 시간을 대부분 할애하고 자투리 시간에 다른 후보에게 정책 관련 질문을 하는 식으로 토론이 진행됐다. 육 차례 토론 과정에서 자체 핵무장 외국인 근로자 최저임금 구분 적용주 삼 일 출근제 등이 거론됐지만 일부 후보는 실현 가능성을 따져 묻는 상대 후보 질문에 구체적 방안을 설명하지 못하기도 했다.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들이 토론에서 한 폭로는 야당이 대여 공세수단으로 활용하고 있다. 김 여사 문자에서 불거진 대통령실의 당무 개입 의혹과 댓글팀 운영 의혹, 장예찬 전 최고위원 주장으로 제기된 한동훈 후보 여론 조성팀 운영 의혹, 나경원 후보의 공소 취소 청탁 의혹 등이다. 민주당 박찬대 원내대표는 전날 국민의힘 전당대회가 불법 폭로 대회가 됐다며 반드시 수사를 통해 실체적 진실을 규명하고 불법이 드러날 경우 엄정하게 사법 처리해야 한다고 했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도표의 팔십 퍼센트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일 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여 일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오십 퍼센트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
That say Black Trans Lives Matter. That say Black Trans Lives Matter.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공일공 이이사이 칠구공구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That say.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